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오늘 성경 읽은 본문이죠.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 그리고 다른 제자가 무덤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뭐라고요? 시신이 어디 있는지 빨리 찾자. 시신을 찾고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와 제자들은 무엇을 들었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부활을 들었습니다. 근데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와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요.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아직 알지 못하더라. 살아생전 예수님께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예수님 막상 돌아가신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기억해내지 못하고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디로 달려가요? 무덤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시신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변화가 없고 곤고하고 병든 영혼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곳에 우리 곁에 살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렇게 수없이 들었는데 아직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시나요? 그래서 공허한 삶을 살고 공허한 예배를 드리고 공허한 기도를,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 믿는 자의 삶 가운데 주님이 살아계심을 모르시나요? 오늘 성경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에 하나님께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에 지친 영혼마다, 곤고한 영혼마다, 인생에 막힌 영혼마다, 병든 영혼마다 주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 문제 있습니까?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 앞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병이 있습니까? 살아계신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안수하여 치료해 주실 겁니다. 왜? 그분은 살아계시니까. 병든 자여 내게로 오라. 오늘 주님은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 곁에 살아있느니라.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그 심령의 날마다 하늘의 은혜가 감사, 찬송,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복된 자, 하나님이 찾는 자, 하나님의 은총을 부으시는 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